소위 말해서 대박이 난 부동산들은 어떤 부동산일까요? 햇빛이 잘 들어오고 물 잘 나오고 이런 건가요? 진짜 이런 걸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이천이 년도부터 재테크 컨설팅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금융 관련 상담이 메인이지만 그 시작은 부동산이었어요. 제주도에서 토지거래하면서 돈도 벌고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땄고요. 이천육 년도에 용산으로 올라와서 서울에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자료를 수집하고 가공하는 일을 오랜 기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로 부자가 된 많은 사람들을 봐왔고요. 이러한 경험들을 토대로 좋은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좋은 집, 그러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햇빛이 잘 드는 큰 창문이 있는, 그리고 뭐 물도 잘 나와야겠죠? 온수가 따끈따끈하게 잘 나오고, 뭐 당연히 창이나 천장에는 결로도 없어야겠고요. 요즘엔 또 층간소음도 이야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층간소음은 아파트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윗집 아랫집을 잘 만나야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아무리 비싼 아파트라도 층간소음은 다 있더라고요. 제가 아는 시그니에 사시는 분도 층간소음으로 아랫집이랑 오랜 기간 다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다 빼고 우리가 말하고 싶은 좋은 집이라는 거는 돈 되는 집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빼놓으면 절대 안 되는 가장 핵심이 되는 네 가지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용적률입니다. 용적률이라는 건 땅 평수 대비 건물을 얼만큼 지을 수 있냐는 거예요. 만약에 땅이 천 평인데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다 라고 한다면 건물을 삼천 평까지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떤 A라는 아파트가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인데 현재 이백팔십 퍼센트 정도 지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아파트는 재건축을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만 더 지을 수 있는 거예요. 다 부수고 새로 지어도 별로 남는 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옆에 B라는 아파트는 똑같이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인데 지금 현재 백오십 퍼센트만 지어져 있어요. 그럼 재건축하면 백오십 퍼센트를 더 지을 수 있는 거잖아요. 사업성이 훨씬 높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용적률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해당 아파트의 총 용적률은 몇 퍼센트인지, 그 중에는 현재 몇 퍼센트가 지어져 있는지 꼭 확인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네이버 부동산에서 단지 검색을 해보면 용적률이 메인에 떡하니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지 지분이에요. 우리가 아파트를 사면 건물만 사는 게 아니에요. 벽과 천장 그리고 바닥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그 공간만 사는 게 아닙니다. 땅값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땅이 몇 평인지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똑같은 삼십삼 평 아파트인데도 어떤 아파트는 대지 지분이 십오 평인 곳이 있고요. 어떤 아파트는 십 평인 곳이 있어요. 당연히 대지 지분은 크면 좋겠죠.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진행할 때 대지 지분으로 계산을 해요. 사십오 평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사십오 평으로 계산해서 그걸로 재건축을 진행할게요가 아니라 대지 지분은 이십 평이니까 이십 평으로 계산하겠습니다 라고 한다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용산에 삼십삼 평짜리 아파트, 대지 지분 이십 평짜리 아파트를 샀어요. 그럼 용산에 있는 땅을 평당 일억에 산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주 간단해요. 대지 지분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대단지입니다. 여기서 대단지의 기준은 천 세대예요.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대단지는 장점이 많죠. 편의시설이나 부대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관리비에서 이점도 있고요. 당연히 거래량도 많아요. 세대수가 많으니까요. 비슷한 위치에 비슷한 금액대라면 당연히 대단지를 선택하는 것이 좋은 집을 선택하는 겁니다. 자, 네 번째로는 역세권이에요. 역세권에 대한 기준이 아주 천차만별이라 명확하진 않지만 제가 보는 기준은 도보로 십오 분입니다. 역세권이라는 건 말 그대로 걸어갈 수 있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전거나 뭐 차로 지하철역까지 이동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려면 뭐하러 역세권을 찾아요? 걸어가는 거리로 계산하는 게 맞습니다. 지하철역 가까운 집은 누구나 선호하죠. 그리고 그런 집은 전체 가구 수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수준이에요. 선호하는 사람은 많고 공급량은 정해져 있으니까 당연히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이런 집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누구나 내가 관심이 있어 하는 동네나 단지가 있을 거예요. 그 동네 맘카페를 통해서 정보를 얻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중에서 부동산 관련 대형 카페들이 한 두어 군데 있거든요. 그 카페들에서 좋은 정보를 얻습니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오니까요. 그런 곳에서 힌트를 얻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이렇게 알아보고 저렇게 알아보고 손품 팔고 반품, 발품 팔고 해서 집을 알아볼 거잖아요. 그럼 집을 구입하기 위해 실제로 집을 가보겠죠. 그때 보는 게 바로 맨 앞에서 얘기했던 수압은 센가, 햇빛은 잘 들어오나, 바람은 잘 통하나, 결로는 없나, 층간소음은 괜찮은가, 그런 거 보는 겁니다. 왜냐면 집안의 하자 같은 건 돈을 몇십만 원, 뭐 많으면 몇백만 원 정도 들이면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미래 가치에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한번 사면 어쨌든 몇 년은 갖고 있을 거잖아요. 큰 돈 들어가는 일이기도 하고요. 이번엔 좋은 집 고르는 네 가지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